안녕하세요 여러분, 성공합시다. <laughs> 자, 마가복음 재밌나요? 네, 저도 너무 재밌는데요. 오늘은 여러분 갈릴리와 또 그 안에 있는 가버나움을 여행할 거예요. 갈릴리 바닷가에서는 네 제자도 만날 거고요. 가버나움에서는 귀신도 만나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마음의 준비 단단히 하시고 저 따라오세요. 자, 14절. 요한이 잡힌 후에 예수께서 갈릴리에 오셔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여. 자, 요한이 잡혔어요. 요한이 예수님의 길을 예비하는 사람이라고 기억하시죠? 근데 이제 잡혔다는 얘기는 예수님의 사역이 본격적으로 시작된다는 이야기예요. 요한은 마지막 선지자로서 오실 메시아에 관한 구약과 오신 메시아, 또 다시 오실 메시아에 관한 신약을 연결하는 사람이었어요. 역할이 끝나니까 무대 뒤로 사라지는 거죠. 세례 요한은요, 당시 분봉왕이었던 헤롯 안티파스의 불륜을 지적했는데요. 자기 이복 동생인 빌립의 아내를 뺏었거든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무서워서 아무 소리도 안 하고 있는데 요한은 말을 한 건 거죠. 이거 잘못됐다. 그게 이제 발단이 되어 가지고 결국은 목이 잘려서 쟁반에 얹어지는 그런 참수형을 당했어요. 그의 인생은 세상 눈으로 보면 광야에서 사서 고생하다가 진리를 위해서 죽임을 당한 거죠. 그것도 30세의 나이에 그렇게 죽었으니까 정말 안타깝고 불운한 인생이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나라 관점에서는 완전 다른 얘기죠. 예수님께서 그를 여자가 낳은 사람 중에서 세례 요한보다 나은 사람이 없다고 얘기할 정도로 크게 칭찬하셨어요. 그리고 사명을 온전히 완수한 사람이에요. 솔직히 뭐 이런 말을 하면 여러분 어떻게 받아들이실지 모르겠지만 저는 살면 살수록 삶의 길이가 중요하지 않다는 생각이 점점 더 들더라고요. 하루를 살더라도 주님을 위해서 사는 거가 정말 기쁘고 행복한 삶인 것 같아요. 살면 살아있는 대로, 죽으면 죽는 대로, 또 아프면 아픈 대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낼 수 있는 우리의 삶의 세팅이 얼마나 멋진가요? 물론 너무 일찍 가면 가족들이 너무 슬퍼 <laughs> 하니까 뭐 그런 일은 없었으면 좋겠지만 어쨌든 다 주 안에서 아름답게 계획된 우리의 삶이 참 멋지다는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요한의 시대가 가고 예수님의 시대가 왔어요. 예수님의 사역을 예루살렘과 갈릴리 사역으로 나눌 수 있는데요.
예루살렘 사역은 유월절을 기준으로 진행돼요. 또 세례를 받으신 후에 성전 청결 사건을 시작으로 8개월간의 예루살렘 사역이 있거든요. 그런데 마가는 기록하고 있지 않아요. 또 예수님은 갈릴리 사역을 주로 하셨어요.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는 예루살렘은 종교 중심지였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감시가 있었고 위험했어요. 불필요한 충돌을 피할 수 있는 갈릴리에서 많은 사역을 하셨죠. 또 갈릴리는 가난과 아픔, 어둠을 상징하는 이방의 땅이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사역하는 것 자체가 십자가의 길을 상징하는 건 거죠. 예수님은요, 갈릴리에서 하나님의 복음을 선포하셨어요. 여기서 마가는 하나님의 복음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니, 복음이라고 해도 사실 우리는 알아들을 수 있잖아요. 근데 왜 굳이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그런 수식어를 붙였을까요? 그 이유는요, 당시 로마 황제의 명령을 통상적으로 복음이라고 말했기 때문이에요. 왜냐면은요, 로마 황제가 정복 국가에 대해서 내리는 명령이 주로 세금 징수하고 그곳을 점령하기 위한 길닦기가 주였어요. 그러니까 로마 시민의 입장에서는 정복 국가에서 세금이 많이 많이 <laughs> 걷어질수록 복된 소식인 건 거죠. 또 길이 많이 확장돼서 로마 제국이 확장되면 확장될수록 자기네들은 위대한 로마 제국의 시민이 되는 건 거잖아요. 그러니까 황제의 명령은 기쁜 소식일 수밖에 없었어요. 마가는요, 그 황제의 복음과 구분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복음이라고 말하고 있는 거예요. 자, 15절 볼게요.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자, 때가 찼어요. 여러분, 이거는 하나님의 때를 말하는 거예요. 저는 때가 찼다는 문장을 읽을 때마다 떠오르는 장면이 있는데요. 제가 이태리에서 <laughs> 공부를 할 때 제 친구들이 저를 엄청 전도했어요. 그때 저에게 전한 말씀 중에 하나가 갈라디아서 4장 4절에 이 때가 참해라는 <laughs> 내용이에요. 근데 내용은 하나도 <laughs> 기억이 안 나는데 때가 참해 이 단어가 엄청 귀에 꽂히더라고요. 그래서 때가 참해를 자주 <laughs> 얘기했는데 특별히 그때 제 친구 중에서 결혼을 하지 않은 친구가 있었어요. 저는 그때 이제 결혼을 했는데 저랑 동갑이었는데 결혼을 안 한 상태였는데 엄청 결혼하고 싶어서 기도하고 있는 중이었거든요. 그 친구랑 밤마다 두오모 광장에 앉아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참 많이 했어요. 근데 맨날 그 마지막 마무리가 때가 참해로 마무리가 됐거든요. 그런 찬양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 찬양을 뭐 다른 내용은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는데 <laughs> 그 때가 참해 그 부분만 저는 따라 했던 기억이 나요.
뭐 놀리는 것 반, 진짜 그렇게 되면 좋겠다는 마음 반으로 그 친구는 제게 복음을 전하면서 때가 참에를 <laughs> 외쳤고요. 저는 그 친구가 제발 시집 좀 가라고 때가 참에를 외쳤어요. 근데 지나고 보니까요, 주님의 때가 그때 제게 임했더라고요. 이렇게 하나님에게 때가 찼을 때 예수님은 하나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선포했어요. 자, 그 다음 16절 넘어가 볼게요. 갈릴리 해변으로 지나가시다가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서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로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곧 그물을 버려두고 따르니라. 조금 더 가시다가 세베대의 아들 야고보와 그의 형제 요한을 보시니 그들도 배에 있어 그물을 깁는데 곧 부르시니 그 아버지 세베대를 품꾼들과 함께 배에 버려두고 예수를 따라가니라. 자, 갈릴리 해변이라고 얘기를 했는데요. 사실 갈릴리는 바다가 아니고 호수예요. 근데 너무 커서 사람들은 그냥 바다라고 부른 거죠. 예수님은 이 갈릴리 해변가에서 베드로와 또 그의 동생 안드레, 야고보와 또 그의 동생 요한, 이렇게 네 제자를 부르셨어요. 사실 다른 복음서에 보면 마태복음에서 우리 공부했잖아요. 이들을 여기서 처음 만난 건 아니에요. 이미 세례 요한의 집회 장소에서 만났어요. 이들은 세례 요한의 제자들이었거든요. 근데 자기 선생님이 맨날 나는 그분의 신발끈도 매지 못할 사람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간 저 어린 양을 바라 맨날 이렇게 얘기를 하시니까 그 사람이 누군가 너무 궁금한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 막 미행을 하죠. <laughs> 미행을 해서 살금살금 가고 있는데 예수님이 확 이렇게 돌아보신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놀래가지고 어디 묵으시나요? 이렇게 물어봤어요. 그때 예수님이 와, 보라, come and see 이렇게 얘기하시죠. 그 유명한, 우리가 집회 때 사용하는 그 유명한 말이 그 제자들을 처음 만났을 때 상황에서 나온 말이거든요. 마태복음 공부할 때 했던 거 <laughs> 기억나시죠? 네, 그때 처음 만난 거고 여기서는 다시 제자로서 부르신 거예요. 그들의 직업은 어부였어요. 그들의 일터에서 사역자로 이제는 부르신 거죠. 그리고 그들의 직업에 빗대어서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이제는 고기를 낚는 어부가 아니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라. 그들은요, 콜링에 응답했고 예수님을 따라 나서요. 하나님은 언제나 사람을 통해서 일하시는 것을 보아요. 그리고 예수님은요, 12사도를 먼저 부르시잖아요. 그러니까 사람을 통해서 일을 하시고 이들이 교회의 초석이 된다는 얘기거든요.
세상적인 힘으로는 연약하디 연약한 교회의 기초 12사도를 통해서 로마를 국교화 하시잖아요. 황제의 복음 대신 참 복음을 전하게 하잖아요. 로마가 전쟁을 위해서 길을 열심히 닦았을 때 그 길을 통해서 복음이 재빠르게 전파되게 하시잖아요. 악인이 아무리 악한 일을 위해서 준비한다 해도 하나님 안에서 모든 것을 합하여 선을 이루시는 것을 보게 되는 증거예요. 하나님 손에 붙들린 우리 한 사람으로 시작되는 하나님의 계획이 너무나 기대되어요. 자, 21절 볼게요. 그들이 가버나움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곧 안식일에 회당에 들어가 가르치심에 뭇사람이 그의 교훈에 놀라니 이는 그가 가르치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예수님은요, 갈릴리에서도 대도시인 가버나움을 중심으로 사역을 하세요. 사람이 많은 곳에서 전해야 그 전파력도 크잖아요. 또 가버나움은요, 위로의 동네라는 뜻이었어요. 여러분, 이사야서 40장 1절에 보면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이런 구절이 있거든요. 그 말씀의 성취로 가버나움에서 사역을 시작하는 거예요. 예수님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가르치셨어요. 유대인들은요, 어디서든 남자 10명만 모이면 회당을 만들었거든요. 그것이 그들이 유형 국가가 없었지만 나라가 유지될 수 있고 그 정신을 이어갈 수 있는 비밀이에요. 사람들은요, 예수님의 가르침에 깜짝 놀래요. 율법학자들하고는 사뭇 다른 어떤 권위를 느낀 거죠. 자, 23절. 마침 그들의 회당에 더러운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 소리질러 이르되 나사렛 예수여, 우리가 당신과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를 멸하러 왔나이까? 나는 당신이 누구인 줄 아노니 하나님의 거룩한 자니이다. 자, 회당에 안식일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어요. 그 악한 귀신 들린 사람이 큰 소리로 외치는 거예요. 나사렛 사람 예수님, 왜 우리를 간섭하려고 하세요? 우리를 없애려고 오셨나요? 나는 당신이 누구인지 압니다. 하나님께서 보내신 거룩한 분이십니다. 귀신이 먼저 예수님을 알아보아요. 자, 25절. 예수께서 꾸짖어 이르시되 잠잠하고 그 사람에게서 나오라 하시니 더러운 귀신이 그 사람에게서 경련을 일으키고 큰 소리를 지르며 나온지라. 자, 예수님은요, 귀신을 꾸짖어서 귀신을 내쫓아요. 악한 귀신이 그에게 경련을 일으켜 놓고 큰 소리를 지르며 떠나는 건 거예요. 여기서 경련이라는 것은 단순히 어떤 육체적인 경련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싸움을 얘기하는 거예요.
자, 27절 다 놀라 서로 물어 이르되 이는 어쩌미냐, 권위 있는 새 교훈이로다. 더러운 귀신들에게 명한즉 순종하도다 하더라. 예수의 소문이 온 갈릴리 사방에 퍼지더라. 자, 이 광경을 보고 사람들이 막 깜짝 놀라는 건 거죠. 그러면서 우와, 이거는 권위 있는 가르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말씀이 선포되니까 귀신이 떠나는 장면에 너무 경이로움을 느낀 거예요. 지금까지 회당에서는 수도 없이 말씀이 가르쳐지고 선포되었거든요. 지금도 거룩한 안식일에 지금 말씀을 가르치는 장소에 귀신 들린 사람이 있었던 거죠. 그런데도 지금까지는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던 거는 비록 회당에서 수도 없이 말씀이 가르쳐지고 있었지만 삶하고는 연관이 없는 정말 허공을 치는 그런 가르침이었던 거예요. 삶은 삶이고 말씀은 그 의무니까 <laughs> 유대인으로서 해야 되는 거니까, 그러니까 뭐 앉아 있으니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은 건 거죠. 내 삶하고 상관이 없는 말씀이었던 거죠. 그러니까 이 거룩한 안식일에 말씀이 선포된 회당에 귀신이 자유롭게 사람을 사로잡고 뭐 활동을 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이 선포될 때 능력이 임했고 그 사람이 살아난 거죠. 귀신이 그 꾸짖음에 도망간 거죠. 예수님의 소문은요, 순식간에 갈릴리 주위의 온 지역에 퍼졌어요. 왜 안 그렇겠어요? 여러분, 오늘 갈릴리 여행 어떠셨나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거가 있어요. 첫 번째, 하나님의 때가 있다는 사실이에요. 하나님은요, 숨기시는 때가 있고 오픈하시는 때가 있고요, 드러내서 쓰시는 사람이 있고 준비만 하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해요. 그래서 각자 주어진 역할에 기쁨으로 순종해야 되는 거죠. 두 번째, 각자의 역할이 있다는 것도 기억해야 해요. 세 번째, 하나님은 사람을 통해서 일한다는 사실이에요. 내 제자를 부를 때요, 이 사람들의 스펙에 대한 기록이 한 줄도 없어요. 그냥 직업이 어부였다, 이게 다예요. 하나님은 오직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일하신다는 증거인 거죠. 능력은 하나님한테 이미 충분하게 있으니까 능력이 필요한 게 아닌 거예요. 네 번째, 능력이 임하는 주의 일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회당에서 수많은 말씀이 선포되었을 때 귀신은 아무런 영향력을 받지 못했어요. 그런데 능력의 말씀이 임할 때 도망가잖아요. 우리도 능력의 말씀, 살아있는 말씀을 살아내고 또 그것을 전해야 해요. 여러분, 말씀이 살아있으려면요, 내가 그 말씀을 내 안에서 살아내야 해요.
씨가 여러 곳에 뿌려지지만 정말 크게 자라고 열매 맺고 공중의 새까지 깃들이는 그런 나무가 되는 씨는 소수잖아요. 다 그렇게 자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런데 주 안에 있으면 그게 가능해요. 내가 유대인이니까 회당에 가야 돼. 나는 크리스찬이니까 주일에 교회에 가야 돼. 이런 의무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한 그 작은 실천이 그 성장 비밀이에요. 하나님의 빛이, 말씀의 빛이 그 나무를 성장하게 하는 건 거예요. 오늘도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길 소원하며 고고싱해요.